성탄절과 연말연시를 앞두고 명동과 이태원, 강남 등 서울 곳곳의 인파 밀집 지역에 안전대책이 가동됩니다.
네, 서울시는 성탄절 인파와 해맞이 인파가 몰리는 지역을 나눠 인파 관리를 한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박용 기자입니다.
성탄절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곳은 7곳. 명동 일대와 이태원 관광특구, 성수동 카페거리와 건대입구, 홍대와 강남역, 압구정 등입니다. 서울시는 이들 지역에 대해 성탄절 전후로 인파가 몰릴 것을 대비해 사전 점검을 실시합니다. 주최자가 없는 밀집 행사로 인한 인파 사고를 미연에 막겠다는 겁니다. 서울시는 오는 24일까지 행안부와 경찰, 소방과 사전 점검을 통해 안전관리 사항을 점검한다는 계획. 크리스마스 이브와 당일날은 현장 실시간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위험 상황 시 확성기와 사이렌, 재난문자 등이 활용됩니다. 주최자가 있는 해넘이 해맞이 축제의 안전관리도 강화됩니다. 서울시는 올해 마지막 날과 1월 1일 이틀간 자치구와 행안부, 경찰과 함께 안전관리계획 이행 여부를 관리합니다. 해당되는 축제는 서울라이트 DDP와 제야의 종 타종행사, 아차산 해맞이 축제 등입니다. 특히 운집 예상 인원이 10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 제야의 종 타종 행사는 비상근무를 가동한다는 계획. 한편 올해 마지막 날인 12월 31일 밤 명동 스퀘어 일대는 새해맞이 카운트다운 행사와 K-팝 공연, 불꽃쇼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